나 투원 나 박성준 7연승 깨봐. Hi. 형 성준이 형이야? 맞을 준비해? 아, 진짜. 아, 씨발 개새끼가! 간다. 지우개! 귀엽다 그냥. 어? 농락당하고 어? <laughs> 연승 지워라. 아그야, 연승 안 지우나? 어? 성준이 형님 얼굴에 먹칠 하지 마라. 알겠냐? 이 새끼 성준이 형님 얼굴에 먹칠을 하고 있네. 이번 판 또 혼낼 거예요. 제대로 밟혀보자. <laughs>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댄다던데 딱 너 같구나. <laughs> 올멀티 해줬는데 그거 역전해보겠다고 아둥바둥. 열 받쥬? <laughs> 열 졸라 받는데 안 받는 척 지려버렸고. <laughs> 투신에 투도 언급하지 마라. 니 주제 어딜 감히? 투스타 원툴? 종류별로 패줄게. 어허! 뭐야, 구드론? 야, 이 새끼 오버풀을 하네? 니가 이길 것 같아? <laughs> 쫄렸지? 응, 뒤져, 그냥. <laughs> 저글링 온다, 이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잡아볼까? 자, 근데 마린이 가면 어떨까? 어? 여기서 갑자기 마린이 안 와야 되는데 가면 어떨까? 너 지금 드론 찍었어, 내가 봤을 때는. 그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론을 찍었기 때문에 지금 네 움직임이 지금 어떻게 해서든 막으려고 애를 써 보는 거겠지? 응, 막아버렸죠? <laughs> 쓱 들어갈게요. 굉장히 기분 좆같은 자리. 응, 아무것도 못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벙커 안으로 들어가요. <laughs> 응, 열 받아. 응, 들어가. 응, 열 받아. <laughs> 야, 뭐냐? 러러러러러러러러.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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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laughs> 아, 화가 잔뜩 나버렸네, 어? 응, 노잼. 오버로드도 잡히고. 88 용띠라 했다. 뭐 하나 볼까? 3, 2, 1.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아니, 뮤탈도 간신히 허덕이면서 찍고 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호출하신 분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꾼 없죠? 뮤탈 올인.
써요. 상태와 증상을
본진 막아!
준비됐습니다.
들어올 때 없다잉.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즉시 가겠습니다.
뭐 서플이라도 깨보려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올!
호출하신 분
올!
자세히 말하세요.
올! 응, 별로야. 저거는 올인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저 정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뮤탈만 쳐다보니까. 어? 스캔 한번 뿌려주면서 어딜 갔을까?
업그레이드 완료.
오, 멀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지옥의 열차 출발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지옥행 열차 출발합니다. 칙칙폭폭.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야, 무냐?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물어?
Supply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어? 좀 하는데? 너 마음에 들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clears throat> 맞네, 럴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가 감히 나를? 네가 감히 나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그 짹짹이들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이십니까?
조금 하는 척, 스타 좀 하는 척 하는데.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큰일 날 뻔했다. 와, 어디 가니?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죽어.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죽어. 어? 배로 갚아준다. 아니, 뱃을 또 잡혔어.
호출하신 분,
그 와중에 왜 한 마리밖에 없냐?
어디?
근데 이 새끼 지금 얘도 집중한 것 같은데 지금 나의 진가를 알아보고 집중한 것 같은데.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자세히 말하세요.
일로 와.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여기서 난 시야 다 보고 있다는 거야. 여기 마린 하나밖에 없거든요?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이놈이 쫄아가지고 지금 벙커를 제거할 생각을 안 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제 제거하네.
어디가 아프세요?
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얼씨구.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하위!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하위?
치료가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어! 파이어맨 소나기에 도로와!
죽어버려.
상태와 증상.
슬슬 느낄 때 됐는데 벽 좀. 아이고, 가스기부 감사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앙.
상태와 증상을
멀티도 못 먹고 있고.
치료가 필요하시.
우쭈쭈 7시 드시게요? 7시 내가 허락 안 해줬잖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
줄까 말까. 원투 차차차. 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자 있다면 몇 번이고 모두 지우고 싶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디파일러도 일로와. <laughs> 울어? 억울해가지고 지금 빵러시 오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자, 점사해줘.
필요하십니까?
점사해줘. 못 들어오는 거 알잖아. 여기 터졌잖아. 9시는 버린 거냐?
가 아프세요?
주종으로 패죠? 누군 주종인 줄 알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새끼 귀엽네 핑계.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강제 2연패 중으로 바꿔라. 아니면 안 들어간다. <laughs> 바꿔 빨리. 아, 꼴에 촌심은 있어가지고. 그게 네 주종이야? 아, 딱 말할게. 그냥 이거 맞으면 더 이상 패는 거 의미 없을 것 같거든? 막겜으로 패줄게. 근데 너 하나 잘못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설마 내 주종 테란이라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아닐 거야. 그치? <laughs> 오랜만에 호적수 좀 만나고 싶다. 착각도 가지가지지. 야, 스코어 읊어봐. 나가기 전에.
누가 땀 흘려야 될까? 아, 근데 못하진 않아. 잘해. 근데 겸손을 모르고 까불면 어떻게 되는지. 자꾸 까분다, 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그냥 기부죠, 이거는? 일로와. 기부 고맙고. 잘 가라, 임마! <laughs> 너 근데 그거 아니야? 너 발릴 때마다, 첫 발릴 때마다 귀엽다고 하는 거? <laughs> 원래부터 빡겜 해놓고 지금 빡겜하는 척 하기는. <laughs> 말빨로 이길 생각 하지 마라. 형도 성장했어, 임마. 어? 왜 날 건든 거야? 어? 조용히 살고 싶다고, 조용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통? 통?
완료.
이놈 봐라. 아씨. 야, 이제부터 시작인 거 알지? 서로 멀티 먹고 배싸움. 진짜 배기들끼리 싸움 한번 가보자고. 캐리어 아니면은 뭐 아둔인데, 지상병력으로 가면은 일단 저한테 상대가 안 됩니다. 즉, 게임이 이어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완성.
헉.
부속 건물 완성.
어? 잠깐만. 와! 와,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야, 이게 저그를 하니까 그래요. 저그는 이거 살짝만 스쳐도 뒤지기 때문에 항상 반응이 중요하거든요? 야, 이게 반응이 살렸다. 오늘 재밌네, 여러모로. 뽑으면 들어오던가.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잘 봐라! 이게 바로 프로다!
<laughs> 귀엽다 정말. 어? 어떻게든 각 노려보려고. 어? 게임 홍콩 간 것 같은데? 참외 눈물을 흘렸으면 좋겠다 너가.
아군이 공격받고
아직 풋내기라는 거지. 자, 쏟아주고 잡아주고. 벌써 싹쓸이 들어가줄까 말까.
연구 완료.
팅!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잘 먹었다. 꺼. 네가 할 수 있는 카드 지금 아무것도 안 먹혔어. 이거 다 내 거야. 거기 있는 드라군 다 내 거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들어오죠 여기는. 지키려고 근데 오긴 올 거란 말이야. 눈물 흘리면서 지금 러쉬 올 거란 말이야. EMP 맞아. 어이 브로, 그 정도 실력으로 프로게이머 사칭하고 다니지 마라. 알겠냐? <laughs> 나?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 이 정도면 뭐 누구냐 나올만 합니다. 어? 너무나도 깔끔했거든. 들어와 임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짜, 뒤에 templar 다 끊어줄게요. 미네랄 4000 넘어간다. 아그야 얼마 있니? 형 퇴근 시간인데? 아, 시간 다 됐어. 어? <laughs> 진짜 퇴근해야. 지금 몇 시야? 아이고, 시간 딱 됐네. 나 족밥이랑 안 한다. 참고로 하나 더 말해줄까? 너 저그가 더 못, 아니, 너 토스가 더 못해. 주종 바꿔라. 암튼 즐거웠다. 볼일 다 봤으면 나가봐.
아직 한 마리 남았다고? 미네랄 6000이라니까 임마. 아, 나 진짜 정신 못 차리네. 어? 올 데가 없어요, 올 데가. 자, 여기 자리 잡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나가? 야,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기 족같습니다. 예, 보기 족같아요. 루즈해진다. 나가라. 어? 의미 없는 거 알잖아. 아무것도 못하면서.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잠깐만, 이 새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휴, 쫄았네. 아, 이제 안 나오죠. 이제 끝났어. 이제 말라버렸어. 브루스, 브루스, 말라, 브루스. 응? 응, 나 더 있어, 브루스. 잘 가라. 제제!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재밌게 플레이해봤습니다.